여러분 안녕, 무역 언니예요. 오늘은 무역 클레임 처리할 때 사용하는 무역 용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국제무역거래에서 이 클레임이란 무엇인지 이 클레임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수출자가 수입자에게 보낸 상품의 품질에 문제가 있어서 수입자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을 클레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제무역거래에서 클레임이란 통상 품질 클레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수입자는 품질에 문제가 있는 이 불량품을 수출자에게 다시 반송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불량품을 수출자에게 반송하는 것을 shipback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출자는 수입자가 반송한 이 불량품에 대해서 수입자가 요구하는 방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데요. 불량품을 수리해서 수입자에게 다시 보내거나 불량품 대신 전혀 다른 새로운 상품을 대체품으로 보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불량품 대신 보내는 대체품을 replacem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클레임은 shipback과 replacement의 과정을 거치면서 처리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반송과 대체품을 보내는 과정을 거치지 않고 수입자가 불량품의 금액만큼 결제대금에서 차감하고 결제를 하는 방식으로 처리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불량품에 대해서는 수출자가 책임을 지고 처리해야 한다는 어떤 계약 조건에 따라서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수입자가 이 품질 클레임이 아닌 Market Claim을 제기할 수도 있어요. 이 Market Claim이란 수입자가 수입한 상품이 시장에서 잘 팔리지 않거나 또 시장 가격이 하락해서 그 수입자가 손실을 보게 됐을 때 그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제기하는 클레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품질에 문제가 있어서 제기하기보다는 이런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품질에 문제가 있다라고 제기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출자는 명확한 품질 클레임이 아니라 뭔가 납득할 수 없는 그런 클레임이라고 의심이 될 때는 수입자에게 품질에 이상이 있다라는 객관적인 어떤 증빙 자료를 요구해서 확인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은 클레임 처리할 때 사용하는 무역 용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자, 그럼 다음 무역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